이 씨발놈아.
아, 깜짝이야.
뭐야?
어? 뭐하는 새끼야.
뭐냐?
아, 여기 이, 이 새끼 같은 애들이 많네.
<laughs> 병신들.
오우야.
이런 난간 보면 쓰고 싶지 않냐?
어?
어, 뭐야? 아까 걔,
어, 어.
깜짝아, 씨.
오우야. 이거 맞아?
씨발.
뭐야, 저거.
이거 맞아?
여길 지나가야 돼. 졸로 가면 지나갈 수 있지 않나?
고양이 춤.
누구야 쟤?
열어봐!
야야야.
쥐, 쥐고 싶다는데?
누가, 누가 더
달려있네?
노포네 이 새끼들.
어.
너네 내가 한번 사이즈 측정해줄게.
얘네 얼굴 봐봐.
하나, 둘, 셋, 개 반, 두 개 반.
죽여.
하나, 얘가, 야, 얘 굵기 좆된다 이 새끼.
<laughs>
어우, 씨발.
일단 문 다 열어보면서 다녀봐.
덜컹덜컹.
어우, 눈부셔.
아, <laughs> 소리 쳐.
어, 어, 어,
아,
아까부터 왜 지랄이야, 씨발. 족같이 생긴 나와봐. 뭐 어쩌라고 저기서.
다 돌아다녀봐, 끝까지.
어, 씨발.
어, 씨.
개새끼야, 밀었냐? 씨발, 끝까지 지랄하고, 씨발 새끼.
<laughs> 씨.
뭐, 어떻게 하란 거지? 어?
거기 뭐 있잖아.
어, 여기 아까
나 가기 싫은데?
오우야.
열렸냐?
이거 맞냐? 비명소리 존나 들리는데?
뭔데?
뭐 있어?
우리야!
오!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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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묶여있잖아.
아, 묶여있냐? <laughs> 씨발.
한 명 더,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냐? 한 명 더 있네.
아, 미친놈아, 뭐가 묶여있어. 한 명 더 있구만.
아! 아까 얘 그 고추 두 마리 있던 애들 아니냐?
같이 있던 새끼들, 아까 거기 있던 새끼들. 배터리가 없는데?
어? 아, 빗자국을 따라.
씨발.
올라가려잖아, 피자. 오, 야.
아이씨.
제가 힌트를 주네. 구멍 밑으로 가라고.
오른쪽에 있는데?
Down the 뭐시기.
이건 페이크야.
아니었어?
내려갈 수밖에 없네.
쟤는 왜 안 내려가냐?
가야 돼?
그래 어.
니가 내려가, 미친놈아.
피는 드랍 하라네. 잠깐 저기 don't drop이라고 써져 있는 거 아니냐? 피로?
어디? 안 보여.
Down the
맞네.
누나.
drop.
Down the drop이네. 가네. 가는 게 맞네. 딱 봐도 존내 문 열면 안 될 것 같은 문이야.
그니까.
비슷하게 열려있네.
여기를 뚫으란 거네. 문을 닫으면.
문을 닫으면 추격자를 <laughs> 아 스포 밴 해야 되는데.
씨발. 씨발, 어떤 새끼냐. 마! 개새끼야, 왔다. 왜! 나 얘랑 친구 온 거냐?
그런가 봐. 도무다친가 봐.
아, 경비원도 죽였네.
아 경비원 죽였으니까 조용히 하라네. 끄덕끄덕 해줘.
오케이, I got it. 그거 내려놔, 미친놈아.
<laughs>
갇혔다.
치.
씨발!
어, 뭐야,
오!
족같은 새끼.
<laughs>
친구가 아니었나벼.
니 뒤에 있는 거 뭐냐? 아. 그냥 뭐 내가 가까이 간 잘못도 있고, 그지? 거기.
오씨. 야, 친구 먹어. 어?
공격! 내가 저 새끼 끌고 여기로 와볼게.
쟤랑 어, 쟤랑도 친구 먹어.
봐봐.
오, 얜 친구가 아니었나 보다.
씨발, 다구리?
어.
잠깐만. <laughs> 얘 대신 죽이세요! 얘 대신 죽이세요! 헤헤.
오.
지금! 난 너를 두고 떠난. 넌 내, 아, 모르겠다, 가사, 씨발. 야, 이 나쁜 새끼야! 난 너 믿었는데!
아 임유주 씨발년아 이런 거 올리지 말라고.
오, 씨발. 미안. 에헤, 이곳은 비어있지롱. 해, 뛰어!
어.
꺼져, 미친놈아.